안녕하세요. 저는 웨인힐스벤처스 대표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 저희는 AGI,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그 일반인들이 AI 알고리즘을 자유롭게 편하게 사용하셔서 텍스트 데이터를 디지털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변환 제작해주는 이제 소프트웨어고요. 저희들 간단하게 employee는 15명이고요. 저희 법인 설립한 게 2019년도 5월입니다. 예. 현재 자본금 한 4,400만 원 정도 되고요. 현재 저희 삼성전자 인공지능 C랩에 있습니다. 항상 삼성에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는 이제 그 pain point는 앞으로 정보 제공을 하는데 end user나 demand들이 거의 대부분 선택과 집중해서 이런 텍스트, 뭐 책, 뭐 문서, 리포트에 집중을 해서 정보 제공을 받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은 시각적이고 직관적인 visualizing 형태의 영상 컨텐츠를 통해서 이제 정보 제공을 저희는 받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 멤버들하고 앞으로 굉장히 많은 텍스트, 뭐 텍스트라면 되게 많겠죠. 뭐 예를 들어 뭐 투자사들의 투신 보고서들, 아니면 뭐 증권사들의 애널리스트 보고서들, 아니면 각각의 그 회사들 B2B 뭐 enterprise에서 나오는 전략 리포트들, 이런 것들 거의 다 대부분 그 방치를 많이 해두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 제공이 직관적이고 시각적으로 영상 컨텐츠로 보여주면 어떨까 해서 저희는 NLP 형태의 자연어 처리하고 machine learning 기반으로 각각의 텍스트 storyline을 키워드와 어절과 개수를 parser해서 각각의 키워드에 대한 내포되어 있는 의미들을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미지라던가 영상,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의 DB들을 raw 데이터와 메타데이터를 text to image generation, 그러니까 텍스트의 방대한 내용들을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병합해주는 AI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모델은 text to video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전체적인 내용들을 정확하게 이해관계를 두기 위해서 저희가 현재는 B2B enterprise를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LG전자 포트폴리오를 잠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편이 그 실제 제작 과정 영상이고요. LG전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B2B enterprise 쪽에 많다 보니까 이제 NDA 비밀 유지가 좀 걸려 있어서 100% 다 말씀을 좀 드리긴 좀 조심스러운데, 예를 들어 LG전자의 임직원들한테 뭔가 회장님이 뭔가 인트라넷에 공표를 한다? 근데 이제 그 인트라넷에 거의 대부분 요즘에 그 job description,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즘 직무 업무가 너무 빨리 패턴이 바뀌다 보니까 그런 인트라넷에 게재되어 있는 글들을 다 읽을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LG전자에서 예를 들어 뭐 회장님이, 뭐 경영진 이사님이 뭔가 관련돼 있는 스크립트 대본 같은 것들을 영상 컨텐츠로 전환하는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텍스트 원문, 그러니까 한 페이지의 원문에 관련돼 있는 텍스트 스토리를 각각의 저희 내부에 이제 클라우드에 있는 뭐 이미지라던가 영상, 뭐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을 텍스트 스토리에 맞게끔 이제 영상 컨텐츠로 지금 병합해주는 과정을 갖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데 디자이너라던가 뭐 아트 디렉터 이런 사람의 뭐 프로덕션의 의존율들이 되게 많은데, 저희는 이제 이 부분을 자동화 베이스로 해서 기존의 컨텐츠가 사람의 손이 human resource가 조금 덜 들어가게끔 downsizing해서 그 대신에 자동화 베이스이지만 생산성이나 퀄리티, 컨텐츠에 더 빠르게 나오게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언어 처리는 한국어하고 영어 처리까지 현재 가능하고요. 컨텐츠가 한 그 one page 원문이 나오는데 영상 컨텐츠가 약 한 4분에서 5분 정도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저작권에 전혀 문제 없는 뭐 이미지라던가 영상이라던가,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제 자동 자막 처리까지 해놓은 상황이고요. 지금 왼편에 보시는 것들은 1차 가공 영상입니다. 1차 제작 과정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아시겠지만 영상 컨텐츠가 굉장히 인터랙티브한 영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100% 중에서 약 한 75%에서 80%까지는 자동화를 진행을 하고요. 나머지 약 한 25%에서 30%는 이제 휴먼 리소스, 그래서 저희 미디어 랩스에서 고객에 맞게끔, 퀄리티에 맞게끔 영상 컨텐츠를 작업을 또 해드립니다. 그래서 왼편이 지금 보시는 1차 가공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른편이 실제 완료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그 COVID-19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이제 본인들이 갖고 있는 commodity 상품이라던가 뭐 정보 제공들 다 유튜브 플랫폼이나 이제 영상 컨텐츠 쪽으로 굉장히 정보 제공에 대한 이해관계 때문에 굉장히 많이 그쪽으로 집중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학습돼 있는 데이터는 거의 대부분이 뭐 전략 리포트, 뭐 아까 말씀드렸던 파이낸스에 하시는 애널리스트 보고서들, 그리고 뭐 증권사, 뭐 투자사, 투자 심사 보고서들, 뭐 저희가 LG전자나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에서도 뭐 아시겠지만 무선 모바일 사업, 뭐 핸드폰이라던가 가전제품들 그런 사용 설명서들 거의 대부분 잘 안 보시거든요. 그런 것들 저희가 이제 자동화로 visualizing 하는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텐츠가 나오는데 약 거의 1시간이 안 되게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또 컨텐츠 QC까지, 퀄리티까지 저희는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저희 그 reference 영상들 포트폴리오는 저희 그 유튜브에 웨인힐스벤처스 검색하시면 NDA 풀려 있는 것들은 다 reference 보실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예. 저희 그 product market fit이나 market cap이 그 앞으로 이제 저희 정의를 한 거는 앞으로 pain point는 이제 지식 정보 검색을 하시는데 거의 대부분 이런 리포트라던가 문서, 인쇄되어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 이제 반대로 디지털 영상 컨텐츠 쪽에 굉장히 많은 정보 제공을 하고 있다. 뭐 아시겠지만 10대서부터 20대, 30대, 40대, 최근 추세가 한 60대까지 예, 그 범주가 굉장히 범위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60대 되시는 분들, 시니어급들, 뭐 주니어, 아니면 뭐 teenager까지 거의 대부분 내가 모르는 것들 포털에서 뭐 구글 위키피디아에서 뭔가 정보 검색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쪽도 다 텍스트 위주고 이제 지금은 다 유튜브 플랫폼이나 이쪽에서 다 정보 제공들을 얻다 보니 반대로 지금 시장은 영상 컨텐츠의 트래픽이 되게 높아지고 있고 도서 쪽이나 텍스트, 뭐 문서, 리포트는 이제 모멘텀, 성장 동력이 지금 지속적으로 하향 조정되고 있는 패턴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일단은 KPI가 저희 milestone과 goal은 이제 사람의 human resource가 컨텐츠에 인당 굉장히 많이 투여가 되는데 저희는 컨텐츠가 만들어지는 게 버블이라고 좀 봤거든요. 왜냐하면 컨텐츠가 만들어지는 그 구조의 ROI를 보면 거의 대부분 인당 생산성에 사람이 투여해서 들어가는 인건비 비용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그게 버블이라고 봤고, 그래서 저희는 그 사람의 의존율 그리고 production의 의존율을 좀 최대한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게끔, 그래서 기존에 아까 LG전자 포트폴리오 보신 것처럼 그런 영상을 만드신다고 했을 때 거의 대부분이 뭐 한 컨텐츠, 한 카피당 약 한 500만 원, timeline 뭐 working day로 뭐 제작 기간이 약 한 4주 정도 걸리는데 저희는 이 프로세스를 알고리즘 base로 이제 개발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서비스 가격이라던가 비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최적화돼 있어서 약 한 10분의 1에서 약 15분의 1까지 지금 downsizing을 했고, 컨텐츠가 아까 만들어지는 게 약 4주에서 저희는 약 1시간에서 하루 내외면 컨텐츠가 한 컨텐츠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약 한 12개에서 약 20개까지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게 저희 이제 좀 competition의 경쟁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현재 웨인힐스벤처스는 이제 두 번째 회사고요. 전에 이제 회사는 이부가 피처스에서 제 co-founder로 있었고, 그 개인 exit하고 현재 두 번째 회사 웨인힐스벤처스 설립했고요. 저희 이제 CTO는 이제 data scientist로 마이크로소프트에 있었고, 그리고 한컴, 최근에 이제 뭐 삼성전자, 최근에 미디어젠, 코널 테크놀로지, 저희 이제 자연어 처리 쪽하고 machine learning, vision AI 쪽 base로 이제 핵심 멤버들이 이렇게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전산학 출신들, 뭐 컴퓨터 공학, 뭐 소프트웨어 이쪽 출신들이 최근에 좀 많이 합류하셔서 저희 내실 있게 가고 있습니다.
저희 총 고객사가 지금 B2B enterprise로 약 한 뭐 삼성, 뭐 포스코, 뭐 신한금융, LG, 뭐 IBK, B2B 쪽 뭐 enterprise 대기업 big company들은 저희가 현재 하고 있고요. 뭐 MBC, 뭐 공공기관, 뭐 CJ, 롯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재까지 seed funding 통해서 2년 동안 약 한 18억 6천만 원 정도 이제 자금 fundraising을 했고요. 올해 이제 저희가 또 B2B enterprise에서 이제 B2C로 이제 넘어가는 이제 고도화 단계에 있거든요. 그 stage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fundraising을 조금 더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룸이 추가 유치를 한 6억 원 정도 더 연말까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전년도 저희 2억 정도 했고요. 올해 한 상반기까지 한 6억 4천 정도 했고 올해 목표가 16억 정도 됩니다. 이거는 거의 대부분 B2B enterprise에서 나오고 있고요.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어 드리는 거, 개런티 물량으로. 두 번째는 저희는 이제 tool이거든요. 그 솔루션을 이제 B2B 쪽으로 subscription 방식으로 뭐 3개월, 6개월, 뭐 9개월 아니면 1년 라이센스로 저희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셔서 컨텐츠를 빠르게 만드실 수 있게끔 그런 구조가 이제 BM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올해는 지금 언어 처리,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는 언어 처리가 한글하고 이제 영어 쪽이고요. 내년도에는 저희가 베트남어, 이스라엘어, 독일어, 그리고 중국어, 일본어까지 해서 텍스트에 관련돼 있는 내용들을 영상 컨텐츠로 바로 자동화 베이스로 가려면 그런 언어 처리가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현재 cash cow라든가 cash flow 들어오는 것들, 그리고 fundraising 됐던 것들이 거의 다 R&D의 lab에 이제 연구개발 쪽에 굉장히 많이 투여가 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특허 출원 해외 PCT, 미국 동부 서부, 베트남, 싱가포르 이쪽에 이제 해외 PCT 출원, 특허 등록 등 총 한 35개 정도, 35건 정도 그렇게 했고요. 올해 저희가 좀 내실 있게, 그 대신에 이제 저희가 모멘텀 성장 동력을 조금 올해 이제 레버리지 통해서 좀 글로벌로 나가서 올해 이제 저희가 미국 쪽이나 베트남 쪽으로 사실 나갔다가 이제 5월에 다시 돌아왔거든요. COVID-19 때문에. 그래서 좀 이런 코로나가 조금 그 수면 위로 좀 낮춰지면 저희는 내년도에는 시리즈 B funding을 이제 해외 쪽에서 좀 받고 싶은 게 큽니다. 예, 저희 그 목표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웨인힐스 AI, 저희는 이제 인공지능 기반의 AI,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얘기하지는 않고요. AGI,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AI 알고리즘을 자유롭게 편하게 사용하셔서 텍스트 데이터를 디지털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변환 제작해주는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있는 웨인힐스벤처스 대표 맡고 있는 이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칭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웨인힐스 벤처스의 피칭이었고요. 이에 대한 피칭 결과와 질의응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예, <laughs> 이제 그 중견기업 CEO분들의 IR 피칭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술성적인 측면에서 우선 핵심 가치, 기술 독창성, 확장성 수준에서는 예, 제가 예상했던 대로 100점이 나왔네요. <laughs> 거의 100점이 안 나왔었는데,
아, 아, 진짜요? 좋은 건가요?
좋은 거죠. 지금 확장성 수준에서 보시면.
아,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평가가 되게 힘이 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럼 두 번째, 이제 기술 경험 및 기술 인력의 전문성도 높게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들었을 때 보유 인력들이 너무 탄탄하셔서 100점이 또 이게 또 많이 나왔네요.
네. 아, 네. 네.
<laughs> 예. 그 다음, 예. 이건 그냥 굳이 설명 안 해도 그냥 다 아실 거라 생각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성적인 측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화 및 구매가 가능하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좀 고루 좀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설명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이 정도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성 확보를 위해 보완해야 할 사항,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가격에 대한 부분이 안 나왔었어요.
네. 네.
이거 설명을, 예, 직관적으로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여기서 그냥 직관적으로 말씀드려도 될까요? 이게 이제 그 아까 제가 IR에서 저는 그냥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예.
왜냐하면 요즘에 이제 그 대기업도 그렇고 중견기업, 뭐 중소기업, 뭐 스타트업, 뭐 벤처기업 이런 것 계신 분들이 commodity, 그러니까 본인들이 갖고 있는 BM이라던가 상품들을 유튜브라던가 이런 플랫폼, 그러니까 영상 쪽, 미디어 플랫폼 쪽으로 굉장히 많이 이제 그 업로드도 하시고 그쪽으로 리테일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제가 이제 가격 문제 부분이 저희는 그냥 저희 고객사도 다 오픈돼 있지만 저희는 한 카피, 그러니까 저희가 가장 중요한 그 맥락은 컨텐츠가 저희는 7분 이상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7분 이상 넘어가면 고객들 체류율이 집중도가 떨어져서 이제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체류율이.
아, 네.
그래서 저희는 2, 3분에서 약 4, 5분 컨텐츠가 그 타임라인이고 가장 메인이고요.
네.
저희는 한 카피당, 한 컨텐츠당 저희가 약 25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예.
아, 컨텐츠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저희가 한 카피당 이런 뭐 예를 들어 B2B enterprise 한 카피로 이렇게 가진 않고요.
예.
개런티 물량이 있고요.
네.
그래서 그게 뭐 30개, 뭐 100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어 드린다던가.
예.
그래서 한 카피당 한 컨텐츠당 약 한 25만 원 정도.
네네. 25만 원 정도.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이제 저희 이제 컨텐츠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게 아니라 자, 직접 이제 그 B2B 쪽 부서 팀에서 만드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해드려요. 예, 그 제공이 1년 라이센스가 1,000만 원입니다.
아, 네네.
예, 그래서 그때 1년 동안 자유롭게 컨텐츠에 무제한으로 저희가 이제 만드실 수 있게끔 그렇게 가격이 책정돼 있어요.
아, 1년 1,000만 원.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상생협력적인 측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하는 핵심 기술 연계가 가능하냐, 그런 부분들은 우선 보통하고 높음에서 나타났는데요.
네. 네.
이 부분도 설명이, 예, 설명이 가능할까요?
네, 제가 좀 설명을 할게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그 저희 어쨌든 저희가 사업하는 건데 결론은 이제 정보 제공을 명확하게 드려야 되니까 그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일단은 저희가 그 이제 결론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 이제 갖고 계시는 아까 이제 삼성증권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릴게요. 삼성증권의 애널리스트 보고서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애널리스트 보고서들이 아시겠지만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에 가보시면 금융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 애널리스트 보고서들 되게 많이 보여줘요. 예를 들어 IPO 상장 회사들이 올해 주가라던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렇고 뭐 ROI가 어떻고 뭐 ROP가 뭔지 EPS가 뭔지 아무리 애널리스트 보고서들 본인들 파이낸스에 관련되는 리포트를 내더라도 이해관계가 일반인들은 잘 보셔도 잘 모르시거든요.
예. 그쵸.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의 이해관계를 도울 수 있게끔 저희가 저희 툴로 이제 영상 컨텐츠로 전환하는 이런 것들이 좀 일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최근에 이제 스타트업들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서비스 소개 영상들 엄청나게 많이 만드셔야 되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근데 그런 컨텐츠가 약 한국 기준으로 약 한 뭐 300만 원, 500만 원씩 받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거의 10분의 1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네.
그 이유가 이제 저희가 자동화로 돼 있다 보니까 일반 production이라던가 영상 컨텐츠 만드시는 분들은 다 이제 사람이 투여해서, 예, 수작업도 들어가요.
예. 네네, 네. 수작업. 아, 예.
그게 다 인건비 계산이 돼 있다 보니까 그 비용이 이제 높은 거거든요.
네. 네. 네네네.
저희는 이제 자동화 베이스이다 보니 그 비용에 저희가 10분의 1 가격을 받고 있고, 기존의 핵심 기술에 대한 연계 가능성은 이건 B2B 그러니까 파이낸스다.
네. 어,
예를 들어 파이낸스는 아까 얘기 드렸던 뭐 증권사 아니면 보험 생명사 약관들.
네.
왜냐하면 그 보험 생명사 약관들 텍스트 데이터들 거의 대부분 잘 안 보시거든요.
예.
이해관계도 안 되세요. 그런 것들 영상 컨텐츠로 직관적으로 보여드렸을 때 조금 더 소비자들이 더 편하게 이해관계를 하실 수 있는 것들.
네네. 아,
그리고 그 지금 이제 저희가 아까 스타트업들 서비스 소개 영상 외에도 이제 셀트리, 좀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예, 근데 여기서 중요한 이제 뭐 제약 바이오, 디지털 헬스케어 이런 섹터들의 특허 등록들 되게 많으세요.
아, 예, 예, 예. 예. 네.
특허 등록들 보시면 원문 뭐 20페이지, 30페이지짜리 아니면 최근에 이제 뭐 신약 개발한다, 복제약 개발한다고 해서 이런 그 소위 얘기하는 연구 논문 리포트들 엄청나게 많으시거든요.
예. 예. 네.
이런 것들 다 읽을 시간이 없으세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summarization 해서 바로 영상 컨텐츠로 visualizing, 예, 이런 부분에 좀 연계 가능성이 크고요.
영상. 네.
최근에 이제 출판사들, 뭐 신간 책들 이게 출판사에서 낸다고 하더라도 일반 소비자들이 거의 책을 잘 안 보시거든요.
예. 예. <laughs> 예, 그죠.
그래서 저희가 그런 한 그 출판사에서 나오는 신간의 약 300페이지, 400페이지 내용을 약 3분에서 약 2분에서 3분짜리로 summary 영상으로. 예, 그래서 정확하게 컨텐츠 300페이지에 대한 그 출판사 책을 영상 컨텐츠로 전환하는, 예, 그런 부분에 좀 그 포커싱이 많이 돼 있고요.
아, 네. 음,
저희가 좀 포지셔닝을 좀 넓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럼 이제 제품 보완을 위해 지원해 줄 수 있는 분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실증 테스트, 전문 기술 인력 자문, 그다음에 자금 지원 이제 고르게 나와서
네. 근데 이게 제가 상생 협력에 지원해 줄 수 있는 분야가 요즘 제가 머리가 나빠져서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 우선 저 실증 테스트는 같이 이제 중견기업과 협업할 수 있냐, 신사업을 발굴할 수 있냐 그런 부분이고요.
네. 아, 네, 네. 아, 저희가 오픈 이노베이션 쪽은 대기업 쪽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사실 뭐 삼성, LG, 포스코, 신한, IBK, 뭐 대기업 쪽 CJ, 롯데 다 오픈 이노베이션으로 해서 신사업 추진으로 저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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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게 이제 그 회사의 culture fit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우리가 모멘텀이 갖고 있는 원래 기존의 이제 경쟁력 그 비즈니스 모델이 있지만 내년도를 위해서 내후년을 위해서 이제 모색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네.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 신사업 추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그 하시기에는 불확실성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가 그런 A/B 테스트나 프로토타입이나 minimum viable product처럼 MVP 빠르게 만들어 드리고 만족도를 좀 많이 드리려고 해요.
네, 네. 그쵸. 예. 예, 예.
저희 입장에서.
아, 그게 실증 테스트의 하나의 단면이 될 수 있겠네.
예. 그게 저희 일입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저 make something people want.
예.
어쨌든 사람들이 필요한 서비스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거고 고객 클라이언트가 필요한 서비스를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so you gotta have the conviction and courage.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필요한 서비스 저희가 만들고 저희 서비스에 확신과 용기가 있기 때문에 실증 테스트를 직간접적으로 저희가 굉장히 많이 해요.
네. 아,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언제나 러브콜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딱 저희 그 행사의 취지에 맞는 <laughs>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 일이 저희 일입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이제 상생협력 가능 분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 구매는 그냥 하신다는 걸 그냥 그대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공동기술 개발이 또 위에 말씀하신 대로 뭐 실증 테스트랑 같이 연동돼서 나올 수 있는 분야에서 예, 그래서 공동기술 개발에 대한 답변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네. 연동이 돼 있죠. 예. 네. 수치가 이게 다른 회사보다 좀 괜찮은 건가요?
아, 네, 예.
<laughs>
지금 100%로 많이 나온 기업들이 없었거든요. 보통 60, 80에 포진돼 있었는데, 지금 100% 많이 나왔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지금 답변이 좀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 아니더라도 저희가 항상 열려 있기 때문에 이게 유튜브나 이쪽으로 스트리밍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네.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저희가 언제든 열려 있기 때문에 저희 팀한테 러브콜 주시고 언제든 저희 웹으로 들어오셔서 뭐 어떤 것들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대응해 드리니까요.
예, 예.
네.
네.
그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질문, 질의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한번 질의사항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네.
아, 이건 아니, 예. 이거 아니고. 예.
이게 이제 이 행사로만 끝난 게 아니라 아까 저희가 인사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이제 후속 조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신한 퓨처스랩, 거의 이제 글로벌 해외 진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용보증기금, 그다음에 이제 신한은행, 이렇게 M&A 인수자금 추진 시 이제 신용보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금융 지원도 많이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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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이제 와디즈하고 이제 이거 이제 리워드형 많이 뜨잖아요.
네.
예, 그래서 후원형 이제 크라우드 펀딩으로 연결하는 그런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기간제 이용일 경우 사용에 대한 교육은 어떻게 제공하시는지 여쭤봤습니다.
네, 저희가 메신저라던가 저희가 유튜브에서 제공을 해드려요.
예.
그러니까 기능에 대한 function이라던가 그 기능이 저희가 매뉴얼이 돼 있진 않고요.
네.
저희가 유튜브나 스트리밍이나 아니면 메신저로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사용을 어떻게, function이 어떤 기능이 있고 이런 것들이 좀 그 저희 나름대로 뭐 그게 뭐라고 해야죠? 사후관리? 예, 그런 것들 저희가 대응을 해드릴 수 있는 팀이 별도로 그로스 팀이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자유롭게 메신저 기능, 그리고 저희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충분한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이상 이제 설문조사 결과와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